네, 잘 쉬셨습니까? 16세기 성만찬의 이해에 대하여 앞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이 성만찬의 이해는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시간에 그 네 가지를 함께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페이지는 PPT를 통해서 보셨다면 이제는 이 화이트보드에 다시 설명하면서 다시 쓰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만찬의 이해는 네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화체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의 공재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츠빙글리의 회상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루터의 공재설, 츠빙글리의 회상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칼뱅의 영적 임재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화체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께서 이 화체설은 예수님께서 실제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로마 가톨릭 교회의 화체설의 특징은 첫 번째, 예수님이 성만찬을 거행할 때 그곳에 실제하신다는 겁니다. 실제하신다. 그런데 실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화체설의 가장 큰 특징은 떡이 혹은 포도주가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실제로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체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예수님은 이 떡을 통하여서, 떡은 떡이에요. 그런데 떡을 통하여서 떡이 내 입안에 들어올 때에 예수님께서 실제로 내 안에 실제하신다 라고 본 것입니다. 이것이 화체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로마 가톨릭 교회는 예수님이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십니다. 성만찬을 통해서 실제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그 떡을 통해서 실제하십니다. 그래서 떡은 떡이지만 그 떡을 먹을 때에 예수님은 그 떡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성만찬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로마 가톨릭 교회의 화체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떡을 통하여서 그 각 성도들에게 실제하신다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 가톨릭 교회의 미사를 보시면 그 미사에, 모든 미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미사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실제 사건인 바로 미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 가톨릭 교회의 화체설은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 떡을 먹는 것이 단순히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 안에 실제하신다고 하기 때문에 예배 시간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가톨릭 교회의 이 미사에서의 이 성만찬은 굉장히 강력한 것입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로마 가톨릭 교회 예배 미사에 참석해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물론 말씀 강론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순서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성만찬입니다. 그래서 매번 미사 때마다 성만찬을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실제로 체험하는 것이 바로 이 떡을 통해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가톨릭 교회는 지금도 이 화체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성만찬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루터의 공재설은 보시면 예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십니다.
자, 루터의 공적 임재설도 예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성만찬에 실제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로마 가톨릭교회와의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떡을 통해서 실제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우주 만물 어디든지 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떡을 통하여서만 그 예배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사실 그것을 더 넘어서서 예수님의 몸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바뀐다고 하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라고 오히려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실제 하시지만 떡을 통하여서만 실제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 대신에 마틴 루터는 예수님은 공예배 가운데, 이걸 공적 임재설이라고 합니다. 공예배 가운데, 우리가 공적인 예배 가운데 예수님은 임재하신다라고 주장합니다. 단순히 그 떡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그 공적인 예배 가운데 예수님은 항상 실제하신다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여기서도 공통점은 예수님은 화체설도 마찬가지고 공재설도 동일하게 실제하십니다. 그러나 화체설은 떡을 통하여서 실제하시는 것이지만 마틴 루터는 떡을 통하여 실제하시는 것이 아니라 공적 예배 가운데 실제하신다. 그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츠빙글리의 회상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시느냐? 실제하시지 않습니다. 가장 큰 차이가 화체설도 공재설도 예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실제 presence 하십니다. 실제 하십니다. 그런데 츠빙글리의 회상설은 예수님은 그 공예배 가운데 실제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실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만찬을 제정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십자가를 잊지 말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회상하면서 기념하면서 기억하면서 살아라 라고 하신 것이다 라고 이 츠빙글리는 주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시지 않습니다. 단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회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상설이라고 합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만약에 교회 다니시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잊어버렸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상징인 이 포도주와 떡을 먹을 때마다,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항상 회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잊어버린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구원에 대해서도 사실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없이는 구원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칼뱅의 영적 임재설입니다. 이 칼뱅은 예수님은 공예배 가운데 실제 하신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로마 카톨릭 교회, 마틴 루터, 칼뱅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로마 카톨릭 교회도 예수님 실제하시고 마틴 루터도 예배 가운데 예수님 실제하시고 칼뱅도 공예배 가운데 예수님은 실제하십니다. 단지 츠빙글리는 실제하지 않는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장칼뱅은 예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는데 예수님이 직접 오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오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가 성만찬 때마다 예배 때마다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실제하시느냐? 어떻게 실제하시느냐? 여기 보면 영적 임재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하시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서 실제하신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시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그 예배 가운데 실제하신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삼위일체 이론의 굉장히 놀라운 신비이자 축복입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신가 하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삼위일체 교리가 있는 종교 자체가 우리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다른 타 종교, 이슬람교만 하더라도 함께하는 게 누구냐? 천사입니다. 수호천사 개념이 있어서 수호천사가 성도들을 돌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천사 정도가 아닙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칼뱅은 예배 때에 예수님이 실제하실 필요는 예수님이 실제하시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실제하시냐면 바로 성령으로 실제하신다라고 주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을 실제하셔서 성령 하나님 우리와 예수님을 연결시키는데 그 연결시키는 그것이 무엇인가? 말씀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공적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그 공예배 가운데 임재하신다. 영적으로 임재하신다. 그 속에서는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을 어떤 식으로 만나고 계십니까? 말씀이 지겨워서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고개를 숙여 있지는 않습니까? 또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곧바로 잊어버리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것은요, 온전하게 올바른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예배를 드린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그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칼뱅은 성만찬 가운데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시는데, 영적으로 실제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을 통하여서 그곳에 임재하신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영적 임재설이라고 합니다. 앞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네 가지 중에 칼뱅의 영적 임재설을 따릅니다.
매 예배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체험해야 됩니다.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물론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또 깨닫는 것을 넘어서서 체험해야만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와 속에 부딪혀 왔을 때, 체험되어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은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예화를 통해서 아 그렇구나 하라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부딪혀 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장을 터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 루터 공재설, 그 다음에 칼빈, 요 셋은 예수님이 실제하신다. 츠빙글리는 실제하지 않는다. 단지 기념할 뿐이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념할 뿐이다. 공통점과 차이점 아시겠죠? 그런데 요 둘의 차이는 예수님은 떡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실제하신다. 그러나 루터의 공재설은 떡을 통해서 예수님이 실제하실 필요는 없다. 예수님은 공적 예배 가운데 실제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칼뱅은 예수님은 실제하시는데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으로 실제하시는 것은 아니고 성령으로 실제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이 네 주장의 차이를 여러분 잘 아시겠죠? 네. 비슷한 것 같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고요. 각자의 주장에 또 의미 또한 있습니다. 오늘날의 개신교회를 본다고 한다면 대부분의 개신교회들은 츠빙글리의 기념설 혹은 칼뱅의 영적 임재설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거의 대부분의 교회들은 아마도 츠빙글리의 기념설, 회상설을 하거나 아니면 칼뱅의 영적 임재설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특별히 성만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단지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냥 깨닫는 정도의 예배가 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사실 안타깝게도 많은 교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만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기념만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체험적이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려면 예배가 체험적이어야 합니다. 그것은 꼭 여러분 오순절에서 이야기하는 그러한 체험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최소한이 아니죠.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딪혀와야 됩니다. 말씀이 살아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교회를 벗어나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 역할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 시작이 무엇인가? 성만찬입니다. 그 시작이 성만찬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네 가지 차이가 그냥 차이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가 어떤가? 크리스찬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어떠한 성만찬을 드려야 되는가? 성찬식에 참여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경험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잘 여러분 정리하셔서 앞으로 시험 칠 때 답을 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